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API management의 developer porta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API gateway를 보통 만들면은 이거는 이제 API의 관문 역할이고요. 그러니까 REST API의 관문 역할이 되죠. 그러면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제 API management를 통해서 이제 REST API를 call하는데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REST API가 있는지, 그리고 그 REST API가 이제 그 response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테스트로 이제 어떻게 호출하면 어떤 response가 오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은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뭐 어떤 웹서버를 만들면은 Swagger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Swagger 웹페이지를 이용해서 그 어떤 request 할 때 어떤 header와 어떤 뭐 body를 넣어야 되고 그다음에 response는 어떻게 오고 그리고 이제 send test로 이제 한 번씩 클릭해서 이제 어떻게 호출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런 Swagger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이 그 API management에 있는 developer portal입니다. 자, developer portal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developer portal에 보면은 portal overview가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은 developer portal이 있고요. 얘를 클릭을 해주면은 이 해당 그 developer Y API M이라고 하는 요 어플리케이션 API management에 해당하는 developer portal이 열리는데 어떻게 열리냐면은 이제 여기서 요걸 클릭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관리자라는 것을 얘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들어간 것이 아니고 이제 관리자 모드로 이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관리자 모드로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secret 창을 하나 만든 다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publish 안 돼서 이제 어쨌든 다른 요 화면이 나오고요. 이제 일반 사용자가 들어가면 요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요걸 눌러서 그러니까 관리자 모드, 관리자 계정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 이제 관리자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보면은 약간 여기 더하기 표시가 나왔죠. 이게 뭐냐면은 edit mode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샘플로 껍데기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얘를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얘를 딱, 딱 글자 바꾸고 싶은데 텍스트를 못 바꾸네, 여기는. 자, 여기 글자 바꿔볼게요. 아, 됐다. 자, Welcome to Developer Y 뭐 이런 식으로 바꾼 다음에 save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고 여기 이걸 빼고 싶다 싶으면 이걸 빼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빼버리면 되고, 혹은 이거 전체를 빼버리고 싶으면은 이 부분을 클릭하면 빼지죠. 또 여기 이쪽 날아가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 삭제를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꿨다 치고 이제 요걸로 이제 하겠다 싶으면은 요거를 이제 save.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save가 되었고요. 이 save 되는 거대로 이제 publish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publish를 해줘야 되는데 다시 갔다가 돌아오면은 publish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ORS, 이게 Swagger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이 뭐지, 이 웹페이지에서 이제 그 API management로 이제 HTTP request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로 CORS 에러가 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enable을 시켜줍니다. 왜냐면 이제 이 웹페이지에서 다른 서버 URL로 이제 호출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enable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publish. Publish는 아까 요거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save까지 눌렀는데 요거를 진짜로 배포하겠다 뜻입니다. 그래서 publish. 자, 되었습니다. 자, 잘 됐는지 이제 여기 일반 사용자 모드에서 이제 refresh 눌러주면은 좀 기다려야 되나 봅니다. 바로 안 되네요. 뭔가 바뀌었죠. 뭔가 배포 중이니까 뭔가 바뀌었나 봅니다. 좀 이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따가 이게 오픈이 될 것이거든요. 이제 아까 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Swagger인데 Swagger를 그냥 아무나 볼 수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아무나 그 샘플로 테스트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아까 바뀐 그 화면이 나오게 되겠죠. 자, 아까는 자, 여기서는 그 뭐냐, 그 admin으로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다시 수정 모드로 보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사용자입니다. 일반 사용자 모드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아까 그 더하기 표시가 안 나오죠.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Swagger기 때문에 결국은 API 리스트를 봐야 되고 이제 호출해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API 눌러주니까 보이지도 않고, 이거는 에코는 디폴트니까 제가 만든 게 안 보이죠. 그 다음에 이거 product를 눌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sign in을 하려니까 난 딱히 계정 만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sign in 해봤자 sign in이 안 됩니다. 자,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무나 여기 들어와서 이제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인증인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user입니다. 자, developer portal에 있는 user에다가 add 해서 뭐 자, 자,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적고 패스워드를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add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basic auth 요게 하나 만들어졌죠. 이렇게 developer group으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 user를 등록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duct에 my product에다가 access control에 add group에다가 developer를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만든 것이 developer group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product는 이 developer group이 이 product에 접근할 수 있다 를 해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user에다가는 그 developer group은 developer group에 얘가 이렇게 등록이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sign in에다가 이걸 넣고 제가 넣어놨는 패스워드를 sign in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아까 보이지 않았던 my product가 보이게 되겠죠. 자, 클릭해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API들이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눌러 보겠습니다. 이게 Swagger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냥 이제 request를 한번 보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request가 이렇게 보이는 것이고요. try it을 눌러준 다음에 subscription key를 넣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썼던 그거를 똑같이 쓰겠습니다. 해주고 request를 보내니까 203번, 203번 잘 날라왔죠. 이런 식으로 이제 Swagger처럼 어떤 header를 넣어서 호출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응답이 어떻게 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API들이 있는지도 이제 여기 product에 있는 혹은 APIs에서 이렇게 어떤 것들이 이제 오픈되어 있는지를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API management가 관리하고 있는 API들을 이렇게 developer portal을 이용해서 제공하고 그래서 확인하고 try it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서 이제 제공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상 API Azure에 있는 API management에 대해서 모두 다 알아봤습니다.